안녕하세요, 한신입니다. 오늘도 여김없이 초보 강의 에, 오 편인가요? 어, 사죠.
포요, 포요.
네, 사 편. 사 편을 찍도록 하죠.
네, 저
네, 이거고요. 저번에 지옥까지 왔었죠? 저희가 아주 엄청나게 맛있었어요.
저 갈까요?
그럼 님들 지옥이랑 유적, 인챈트.
이거요. 네더 석영.
네, 석영입니다, 이게.
이거 석영 하나 부수면 그거 줘요.
레벨을 꽤 줍니다.
줬어요.
그건 렉입니다. Don't be afraid.
석영도 몇 개 줬어요.
모두
저 청금석 좀 주세요.
네, 도착했고요.
청금석.
엄청나게 레벨을 많이 줘서 이게 사...
저 청금석 좀요.
어, 아, 청룡 왜요? 저 없어요. 님 드렸잖아요, 다.
다 안 들었어요.
그게 다예요.
상자는, 상자는.
블럭 하나. 이미 계시던지 왜 나한테 뭐라 그래.
에?
음,
스티브로 바뀌었어요, 저 갑자기.
음, 잠깐 닉네임 좀 바꾸시고.
에? 어? 어, 나중에 하나 만들죠. 파일이 아예 다 없어져가지고.
보세요. 레벨이 많이 줘요. 레벨 벌써 투고요. 얼마 많습니다. 그냥 반씩 채워줘요.
어디 계세요?
랜덤으로 잘 나오면.
저 십 줬어요.
보통이 아니에요. 레벨 좀, 네, 그러니까 경험치.
석영 블럭도 만들 수 있어요.
석영이 아니라 석탄 블럭.
석영이요.
음, 발음이 안 좋으시네, 많이. 발음 연습하셔야 되겠다. 이거는 효율이고요. 효율.
제가 보여드린 거 뺏어가시죠.
그랬나요? 아, 기억이 안 나네.
어디 계세요?
저 지옥문 앞에요.
왜요?
유적은 언제 찾으시려고요, 님? 저기 있는데.
저도 마크, 저도 마크 켜야 되나요?
저희 유적 있는데 왜요?
저도 마크 켜요? 유적 있다고요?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유적 있어요?
네. 엄청 큰데요? 잠깐만요. 여기다가 돌을 설치하죠.
어디요? 안 보이던데.
여기다가 저희 집 찾을 수 있게.
저는 일단 뒤져보고 있을게요.
님! 빨리 오세요.
생선
님, 돌 없어요?
어디요?
이것만 있어야 되는데.
그럼 철로 쓸게요, 저희. 어때요?
줘요, 여기요.
저거 쓰세요. 빨리 넣어주세요. 여기서부터.
어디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길 잃으면 안 된다니까.
당신이 여세요. 여기 싫어요.
아, 님 들어오지 마세요.
이 귀찮은 강모 왜 제가 매일 해야 돼요.
그러면. 네.
한 삼, 여기까지만 읽을게요.
그리고,
여기서도 지옥문이 보여요.
그리고 여기서는 나침반이 이상해집니다. 여기서 보면은 터져 돌아가십니다.
터져요. 저는 불꽃 남자.
네, 벌써 저희는 네더라는 이거를 했습니다. 이거.
좀,
이거요. 이게 네더 하트고요. 여러 데 있습니다. 그리고 위층으로 올라가면 블레이즈가 있고 여전 여기서는 위더가 있을 거예요.
저 좀, 내, 네더워트가 이 정도밖에 없어요? 좀 다이아검 있어요. 철검 드릴까요? 뭐 있었어요?
음. 가지세요.
안장 한번 돼지도 찾았다.
당근 낚싯대 없어요.
어디 계세요?
네, 이렇게 원래 있습니다. 제가 캐서 그렇지.
사과는
사과? 황금 사과요?
버릴까요, 사과?
왜요? 저 금 있는데.
네더워트 왜 버리세요?
아니에요. 저 캐려고 한 것 뿐이에요.
어, 이거 해야 되는데.
네더 그 흙이요?
네.
왜요?
거기서만
역시 기대를 치죠.
거기. 하지만 조합대는 좋아요.
제가 이 유적을 찾는 게 초보예요. 포켓 에디션에선 유적을 찾아본 적이 없어요, 거의.
저 obsidian, obsidian 있어요.
저번에 한번 찾았는데 위더 스켈레톤이라고 엄청나게 강한 몬스터가 있는데 그거 랜덤으로 엄청 보기, 보기 어려운 애라서.
걔는 위도 만들 때 써요.
네, 위더인데 아직 이 버전에서는 안 나왔어요.
어디로 가야 되죠?
이쪽 그,
어쩐지 다시 되돌아가. 뭐 있어요? 뭐 있어요?
이 흑요석 구하세요, 다.
왜 잡템들만 더 가져가세요?
흑요석 다 가져가셔야 돼. 어, 거기 가스트 있을 텐데 이쪽은.
좀비 있게 하셨어요.
아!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좀비를 없겠네요. 그래서 어쩐지 좀비가 한 마리. 어, 네, 이게 발광석, 이거, 이건 밝은데. 밝게 해줍니다. 이게 발광석, 광석, 이거요.
이거는
발광석 가루.
저 좀 도와줘. 어디로 가셔? 아, 거기.
참, 이거 집으로 돌아가는 게 보통이 아니겠네.
블레이즈 빨리 잡아야 되네.
어, 저쪽에 웬 계단?
저, 저 내워.
여기 맞죠?
네?
계단, 계단.
어려움을 하셨어요?
취음.
조금 배가 고프니.
근데,
블레이즈는 옥상 꼭대기를 들어와야 돼. 응.
응?
여기 블레이즈가 없는데.
응?
레벨은 주겠죠 뭐.
안 돼요.
레벨 준대?
멍충아가님아.
네?
혹시 거기 나올 수도 있잖아요. 님, 멍충아가님 아니세요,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멍충아가님이시다.
레벨 일은 줬어요.
자랑해주세요.
보다 빠른 관계되는 거예요? 왜 그랬어요? 지금 함정으로 가볼게요. 음,
제 함정에 또 속으셨네요.
배고파요.
배고프면 배고프게 계속 지내셔야죠. 어떡해요.
음, 어디 계시요? 저 그냥 사과 먹어도 돼요? 배고픈데.
이 아저씨 혼나려고 미치셨나.
그럼 저, 저 옵시디안 불에 버려도 돼요, 옵시디안?
장난하세요? 옵시디언 다 주세요. 옵시디언 주세요. 혹시 집에. 라이터는? 아, 만들 수 있다. 오, 다행이다.
저 철 있어요. 삼십육 개 갖고 왔어요.
음, 아직 두 개는 팔다예요. 아직 두 개 그러니까 남았어요.
상자 안에 뭐 있어요?
아니야. 어? 아.
뭐 유적이 큰데요?
모두 잘 될까? 유적 큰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니요, 작은 거예요. 진짜 큰 거는 제가 눌러드릴까요?
저기에서 저기랑 이어지는 거예요.
예, 가볼게요, 한번.
돌아가셔요. 거기서. 잠깐 평화로움으로 만들까?
저 배고파요.
흉.
뭘 드세요? 드실 거 없어요? 사과 드세요.
안녕하세요. 저 죽어요.
아, 오세요 그냥.
저 근데 왜 떨어졌어요?
멍청한.
바로 놀고 있다. 저 쉽게 좀 해주세요. 평화롭게.
쉽게 했어.
평화롭게.
어, 좀비 픽맨에 있는 님!
응?
지금 이 상태에서 평화롭게 하면 블레이즈는 못 만나요.
네? 그럼 사과를 먹어야 되겠다.
네, 그러세요.
돼요?
네.
잠깐만요. 야, 임마, 너 일로 와봐.
무시라고요?
님 말고. 좀비 픽맨 죽였어요, 배고파.
님 오세요, 오세요! <gasps> 좀비 픽맨!
저 죽어요.
아이, 그러니까 공격을 하세요!
잘하셨어요. 이제 빨리.
죽어, 죽어, 죽어.
고기 주세요.
아, 뾰!
저 이제 한 번만 더 맞으면 죽는데.
여기는 곡괭이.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있었네.
제발요. 저 여기 떨어지면 죽는데.
그러니까 여기 파요, 님은.
저 무서워요. 저 배고픔 때문에 이제 죽어요.
배고픔 때문에 죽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있어요. 저 지금 진짜 심하게 아파요. 맥님. 저 여기 떨어지면 죽어요.
아, 캣이라고요. 님 못 알아듣세요?
저 배고픔 거의 다 갔는데. 어디 계세요? 어디요? 이렇게 유조관으로 들어가서. 저 한번 죽고 올까요, 그냥?
이 사람이 헛소리하는 것 좀 봐.
저 죽고
님 때문에 저희 블레이즈 한 마리가 없어졌다고요.
딱 한 마리 때문에.
딱 한 마리라뇨. 그게 구하기가 쉬운 줄 아세요?
어,
멍청한 님아.
입니다. 저 어디 있는지 몰라요. 어떻게 가지?
저쪽이에요. 여기로 와요, 빨리.
음식이라도 있으세요?
버섯 뜯어먹어요.
네?
여기 빨간 버섯이랑 저기 예, 갈색 버섯 있어요. 그것 먹어요.
어디요?
버섯 슈튜. 슈튜. 드디어 여기가.
네, 빨간 버섯 저기 있던데요. 빨간 버섯 없는디?
옆으로 꺾어져 보셨어요?
여기요? 여기요?
제가 있는 길로 옆으로 꺾... 왜 저를 안 따라오세요, 근데?
버섯, 버섯 있다고.
그 옆에 있잖아요.
음, 맛있겠다.
빨리요.
음, 저,
비틀비틀거리셔. 나무 없으세요?
오, 버섯 쉴드 대짜 쓰레기네요. 버섯 쉴드 진짜 쓰레기네요.
왜요?
세 칸밖에 안 쳐요.
<gasps> 가스트!
가스는 쳐야죠.
장난하세요, 님?
어디 계신데요?
다른 유적.
네? 저, 저도 다른 유족인데. 여기
어! 오! 이거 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안 쳐져요.
당연하죠.
오!
이 버전에서 안 쳐져요. 빨간 버섯이라도 있으면 주세요.
살려주세요!
저 빨간 버섯이라도 있으면 주세요. 님, 저 빨간 버섯이라도 있으세요?
대포가 날아온다. 예, 처음 가스트 보는 거예요.
빨간 버섯이 있으세요?
오!
빨간 버섯,
어, 님 조심하세요, 가스트!
빨간 버섯 있으세요?
거기로 하면 날아올걸요? 폭탄. 가만히 있으세요. 뛰어요! 돌아가시려고, 이씨. 빨간 버섯!
네.
없어요. 먼저 여기는 평화로움으로.
그냥 가스트라도.
예. ghast가.
갑자기 차지.
<laughs> 제가 잠깐만 평화로움으로.
시험을 하셨어요, 다시?
네.
시험을 하셨어요?
네.
배고픈데. 어? Wither!
어? 어디요?
Wither! 살려주세요.
이게 Wither skeleton이라고. <laughs> 싸워, 때려! 너 나보다 좋은 거 갖고 있잖아.
나 내구성이야.
오, 어.
왜 싸우라 그러셨어요?
<laughs>
저 유적 어딘지도 몰라요. 이제 망했네.
아니야. 제가 돌아갈게요. 필요 있는 것만 가지고 올게요. 님 뭐 이렇게 redstone이 많으세요? 필요 없는 거?
나가셨거든요?
님이 들어오셔서 렉이 걸리잖아요.
레벨 몇 되셨어요? 십 되셨나요?
다 구했고요. 어, 님 다이아곡갱이 없으셨어요?
네.
다이아검도요?
네. 어? 다음. 철검이라도 있으면 돼요. 전 잤어요.
응, 여기 있네. 아니, 어떻게.
님, 빨리 도와주세요.
<laughs> 아니, 지금 빼고 있거든요, 님. 죄송한데. 아, 님이 왜 싸우셔가지고, 글쎄. 네, 아.
저 안 싸웠어요.
님 싸우셨잖아요, 위도랑.
싸우라, 싸우라 그러셨잖아요.
언제요? 이 사람, 진짜. 큰일 날 사람이네.
이 녀석이야.
어떡해. 어디 있는데요, 제가?
몰라요. 저 청금석 여덟 개
얘가 블레이즈고요. 어이구, 어이구.
블레이즈요? 찾으셨어요?
네, 블레이즈로. 블레이즈.
한 마리를 죽이고 오세요. 화염구 드시네.
어딨어요? 어디요? 어딨어? 응? 응? 하얀 거
쿨하게 인벤토리 좀 버리고 다니세요.
님 장난하세요 지금?
뭐예요? 쏘가 몇 번 크네.
님 죄송하지만 지금 장난하세요?
없, 없어요?
인벤토리랑 뭔 상관이야 이 사람은.
한 마리 더 있었잖아요.
먼저 그냥 돌아갈까요 먼저?
네.
따라가면
위더다.
저 유적 위도 안 줘도 돼요. 위도 머리 안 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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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버전에서
존다니깐요? 진짜 못 알아듣는 말을.
저좀 유적 원.
아, 저기 있구나, 우리 유적은. 아, 먼저.
좀비 때문에 렉이 걸리면
맞네요, 좀비가.
죽여줄게요. 어.
네, 신랑님이랑 만나고 결국엔 못, 못 찾고 끝내야 될 것 같네요. 참 그렇게 주고 어! 네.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네. 감사합니다.